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박준혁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부장입니다.
네.
아, 차장님. 아, 날도 푸르르고 아까 얼핏 봤는데 view도 너무 좋고 저희는 어디에 나와 있나요?
자, 오늘은 파주시 금촌동에 나와 있습니다.
금촌동이요.
네.
저희가 금촌동은 정말 오랜만에 소개해드립니다.
그렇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아주 멋진 포즈로 계시는데 입지 설명도 멋있게 부탁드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선 금촌역, 경의중앙선 금촌역이 집 앞에 보여요. 도보로 오 분이면 갈 수가 있는 거리고요. 근데 여긴 좀 특이한 게 이 경의중앙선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집 쪽은 되게 조용한 집들만 있어요. 조용히 거주할 수 있는 지역이고요. 이 길 건너편에 보면 금촌역 주변으로 해서 뭐 대형마트, 종합병원, 영화, 메가박스 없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용하게 집에서 거주하다가 뭐 인프라 이용하실 때는 걸어서 길만 살짝 건너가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는 초등학교가 바로 집 앞에 있어요.
이야. 네.
그러니까 뭐 신혼부부라든지 이제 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집 집중해서 보시기 좋을 것 같고요.
그 유명한 초품빌인가요?
그렇죠, 초품빌.
아, <laughs> 네.
네, 그리고 예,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자, 우리 헤이리 예술마을 아시죠?
여행 갈 만한 데 없을까요? 네. 아, 너무 잘 알죠.
우리 거기 가려면 어떡해요? 야, 이번 주말에 헤이리 예술마을 한번 가자.
아.
아침 일찍 자는 거 깨워가지고, 야, 일어나, 빨리 가야 돼. 씻겨가지고 출발해가지고 가다가 아점 먹고 구경하다가 저녁 먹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하루 날 잡고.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네.
예, 여기선 차로 십 분, 십오 분이면 가기 때문에 그냥 저녁 드시고 티비 보시다가 야, 더운데 커피나 한 잔 먹으러 가자.
네.
그냥 편하게 반바지 슬리퍼 신고 가시면 돼요.
이야, 문화적 인프라까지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오다 보셨죠? 집 바로 뒤에 셀프 세차장이 있더라고요.
네. <laughs>
세차 좋아하시는 분들, 부장님 세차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냥 주말에 아침에 자는 애 깨워가지고 야, 일어나 일어나, 아빠 세차하는데 따라서 좀 도와줘.
네.
그래 가시면 돼요.
아, 우리 남편분들을 위한 취미적인 것도 아주 좋아요.
네. 이건 남편분들을 위한 게 아니고 가족들을 위한 거죠, 부장님.
아, 그런가요?
맞습니다.
아우, 가정적인 남자입니다.
네, 입지도 굉장히 이렇게 좋고요.
네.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구조 타입 어떻게 돼요?
그래서 한 개동 여덟 세대인데 여기가 앞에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요.
완전 넓던데요?
네, 주변에 막힘도 없어가지고 전 처음 들어오다 당황했어요. 어, 이거 아닌가?
네.
오늘 보여드릴 집은 기준층 타입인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인데 오늘은 포인트가 되게 많아요. 영상 좀 집중해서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궁금해요.
네,
그럼 우리 분양가는 어떻게 돼요?
네, 분양가 같은 경우는 지금 삼억 중후반이에요. 실입주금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네.
실입주금은 지금 생애 최초로 진행했을 때 칠천만 원. 근데 돈이 좀 부족하신 분은 더 좀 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자세한 건 전화 문의를 주셔야 합니다.
야, 지금 시청자분들의 그 속마음이 저한테 들려요.
아.
집이나 빨리 보여줘! 자, 차장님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네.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우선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죠.
네.
예. 근데 공간부터 봐주시면 엄청 넓어요.
많이 넓습니다.
전실이 이렇게 넓게. 여기 지금 키 큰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네 칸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앉아있던 벤치 시공.
네. 네.
이때 메리썸까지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장식품을 이쁘게 놔뒀어요.
네.
근데 뭐 이런 데는 좀 디퓨저, 디퓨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네.
디퓨저 하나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도 신발장이 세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신발 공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죠?
없어요, 없어요.
네, 이쪽에 이제 개폐는 안 되는 창이 이렇게 있어서 빛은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위에 보시면 위쪽에도 이렇게 분위기 있게 전실부터 잘 되어 있습니다.
우와. 네.
위쪽에 보시면 또 문도 특이해요. 약간 좀 대각선으로 되어 있죠?
네. 네.
근데 뭐 들어가서 보실게요.
네.
이것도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 네. 자, 이렇게 열어드릴게요.
아.
그냥 들어오셔야 되니까.
네.
자, 들어가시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어, 사이즈 좋아요.
네, 사이즈 이쪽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네.
옵션 설명은 딱 한 번만 해드릴게요.
네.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창모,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 창호로 단열, 방음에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네. 네.
네, 그리고 벽지도 이제 실카 벽지인데 색이 좀 은은해요.
맞아요.
그리고 바닥도 강마루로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폴, 저기 포세린 타일이요.
그러니까 어떤 가구를 배치, 네, 어떤 가구를 배치하시더라도 약간 좀 잘 어울리게끔.
네.
그리고 저쪽에 봐주시면 이쪽에 티비 유선의자랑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했을 때 이쪽에 이제 책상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어.
이 방의 또 포인트는 이쪽에 보시면, 우리 항상 부장님 보시면 이거 붙박이장인가 하시잖아요.
네, 붙박이장이잖아요.
아니죠. 여기도 안쪽에 보시면 드레스룸, 미니 드레스룸이 되어 있는데 어둡다.
아. 네. 네.
그런데 들어가면 불 켜졌죠.
네.
센서등이에요. 네.
아. <laughs> 여기 한번 보여드려야지.
네.
네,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 지금 시스템 장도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많이 크진 않아요, 사실은.
네. 네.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성인 자녀 사계절 옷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위아래 칸으로는 네 칸이니까요.
그렇죠? 위아래 충분. 그렇죠. 아래 칸도 있기 때문에 이런 데 사계절로 충분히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네.
이 정도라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나가시는 길에 이쪽에 또 중요한 거죠.
아, 여기 개별로 되어 있군요.
네. 근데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리기도 좀 그래요.
이야.
맨날 있기 때문에 없으면 이상하거든요.
네, 맞아요. 이렇게 좋은 집에.
네, 조심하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자, 아까 제가 보여드린 킬링 포인트.
네.
와!
와, 이건 진짜 우아하다.
어, 욕실인데 우선 다크 그레이 톤으로 어떻게 차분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저 뒤에 있는 위쪽에는 개폐가 되는 환기창이고요.
아, 네네네.
네, 이쪽에 보시면 조정이 좀 보이시죠?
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와, 크기가 상당한데 앉아봐도 이렇게 해서 반신욕, 반신욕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야. 네. 이야. 네.
이렇게.
네.
저는 이걸 좋아해요. 이런 거.
<laughs> 어, 어, 와인까지요.
이렇게 와인 하나 딱 놓고, 예. 유튜브 보면서 청춘하우징 보면서 먹으면 되고.
네. 네. 이야.
자, 여기 보시면 매립 수전도 깔끔하게,
아, 이게 수전이 이렇게 돼 있구나.
예, 엄청 깔끔해요. 이쪽 보시면 조적 선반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샤워하실 때 저기 샤워용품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죠.
아,
사실 이 위에 올리셔도 되고요.
와. 네.
그러니까 욕조가 우선 전 주방이 너무, 아, 주방이 아니다. 욕실이 너무 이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욕실이고요.
진짜요, 진짜. 네.
천장에도 환풍기도 잘 달려 있습니다. 환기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이쪽 보시면 여기 세면대 자체도 호텔식으로 이런 건 이제 갤러리 같은 데 가면 있는 거, 이런 거 비싼 거, 좋은 거 되어 있고요.
네. 그러니까요. 막 진짜로, 진짜. 예, 예.
이쪽에도 비데 일체형 무상 옵션 저기 보이시죠?
네. 네. 어, 오늘은 주는 거야. 말 안 해도 되겠네요.
예, 주는 겁니다.
네.
이쪽에도, 네, 이쪽에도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주시는 거예요? 안 해도 되겠다. 네.
부장님 죄송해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이쪽 매립형 휴지걸이, 여기도 이렇게 핸드폰 딱 놓으시면 되고요.
네. 아. 네. 어, 여기 이렇게 버튼 여기 다 있고요.
그렇죠. 여기 비데랑 연결된 겁니다.
네.
우선 욕실을 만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만점 중에 만점.
만점 중에 만점. 네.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아까 우선 제가 인터뷰를 진행했던 방이에요.
아, 네.
이렇게 딱 서재처럼 디피를 해놨는데 사이즈는 첫 번째 방보다 조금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여기는 구성은 막 동일하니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뭐 아이방으로 꾸며도 좋지만 이렇게 서재로 꾸미니까 너무 분위기가 있어요.
네. 네. 분.
밖에 보이시나요?
맞아요. 이거 무조건 보여줘야죠.
예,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
와. 자, 우리 집 땅이 얼마나 큰지를 보셔야 돼요.
이 길만.
밑에.
예, 주차장 보이시나요, 여기?
예.
와.
아, 진짜 집 너무 좋다.
네, 자, 다음 바로 이동하실게요.
네. 네.
네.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닝 공간을 따로 빼놨어요.
네. 어. <laughs> 네.
이 등도 너무, 등이 너무 특이하죠?
네.
스타워즈인가요? 어, 굉장히 멋있게 해놨고, 이쪽에 또 환기창도 크게 뚫어놨어요.
와, 진짜 등 너무 이뻐요. 네. 네.
여기 뒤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셀프 세차장.
네. 어, 바로 있네요.
예, 우리 아버님 여기서 세차하고 있다가 식사 다 되면 여기서 여보!
네.
다 됐어! 음, 그렇게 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네.
다이닝룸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바로 주방으로 이동해 볼 건데 잠깐만 거기 계세요.
네. 네. 네.
요건 요게 또 포인트입니다.
뭔데요?
자, 이게 보시면 와!
네.
돌아갑니다.
<laughs> 처음에 많이 당황했는데 티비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것도 무상 옵션입니다.
<laughs> 우! 네.
칠십, 칠십오 인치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돌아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자, 밥 먹을 때는 오, 빠지네.
아, 밥 먹을 때 이렇게 본다. 자, 밥 먹을 때 이렇게 보고, 네.
밥 먹을 때 여기서 이렇게 보시고, 거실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우리 뭐 어쨌든 잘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잘 돼 있고, 어, 지금 부서질까 무서워서 잘 못 만지겠는데, 자, 이쪽 보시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이에요.
네.
어, 주방 공간인데 넓죠?
와, 완전 넓어요.
우선 좋은 게 뭐냐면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되어 있고 대면형으로 항상 뭐 이쪽 아까 그 티비를 돌려서 뭐 티비를 볼 수도 있고요 하면서 주방 공간이 너무 잘 빠져 있고, 옵션 말씀해드리면 이쪽에 냉장고 자리 맞춤장 크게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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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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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아쉽게도 디피용입니다.
네. 네, 기피용.
디피용이고요.
네.
근데 이쪽에 보시면 오늘은 베네핏은 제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베네핏 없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 잘 되어 있고요.
<laughs> 네.
근데 이쪽에 보시면 무상 옵션 하드웨어 싱크.
네. 네. 어, 그러니까 이 하드웨어 싱크 이거 많이 생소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뭐지? 저도 몰라. 처음 봤거든요.
네, 네.
근데 이쪽 보니까 그냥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네. 네.
어, 이게 뭐지?
어, 수납!
와!
어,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예요.
<laughs> 진짜.
그러니까 뭐 올려놓고도 꺼낼 때, 꺼낼 때 불편함이 없겠죠.
우와.
와, 저 처음 봤어요.
이건, 어, 진짜 찐, 찐이다.
아직 놀라긴 일러요, 부장님.
네, 네.
왜냐하면 이쪽에 보시면 와, 시스템장이 이렇게 요새 정말 핫하잖아요.
야. 네, 우리 요리 연구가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강의 선생님도 한번 살짝 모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또 마저 옵션 설명해드리면 이쪽에 보시면 에스케이 매직의 삼 구 인덕션 무상 옵션, 하츠사의 후드.
네. 네. 아, 네, 인덕션이요. 네. 아, 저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돼 있지, 주방이요.
저 이 후드도 모양 너무 이뻐요. 요거는 단지 후드의 기능뿐만 아니고 인테리어 용품도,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자, 이쪽에 보시면 또 하드웨어 싱크 이렇게 기대된다.
하드웨어 싱크? 아, 이것도 트랜스포머처럼 되나요? 네. 어, 돌아가네요?
와, 이거는 뭐 안을 비춰봐 주시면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네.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움직여요.
아, 안에 또, 네.
그러니까 깊숙이 넣어놔도 꺼내기가 편하겠죠.
아, 네.
여기 수납 공간 끝났다.
와, 진짜 완전 끝났다.
이쪽에 보시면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 또 이렇게 식기세척기까지.
네. 아, 무상 옵션에 돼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빌트인을 굉장히 깔끔하게 해놨어요.
네, 그, 와, 그러니까 식기세척기 겉면도 톤을 한 톤으로 맞춰가지고.
이거 안 붙여놨으면 못 찾아요.
네, 예, 와.
그쵸? 그리고 이쪽 보시면 환기창 우선 굉장히 넓어요.
네, 넓어요, 이렇게.
막힘이 없죠?
네.
그리고 이쪽이 거실이기 때문에 맞통풍 잘 될 거고요.
네. 네.
네. 싱크볼도 백조사의 싱크볼 굉장히 넓고 길게.
네.
네. 설거, 네.
제가 좋아하는 싱크입니다.
설거지할 때 배가 많이 안 젖어요.
네.
저는 지금 분발하고 있는데 젖을 수 있게 좀 분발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선 주방 자체가 굉장히 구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바로 다용도실 이동하시겠어요.
네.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진짜 넓다, 와.
와, 넓죠? 층고도 굉장히 넓고요.
네, 층고도 너무 좋고요.
네, 그래서 옵션부터 구성부터 설명해드리면 벽에 약간 엘엑스진 창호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또 좋은 거는 이 벽이 탄소 코팅이 아니네요.
네.
오늘은 타일.
와, 타일이네요. 그것도 엄청 큰 타일.
예, 큰 타일이에요.
네.
이런 거는 진짜 습기 결로 곰팡이 걱정할 필요가 없죠.
아예 없죠.
전혀 없습니다.
네.
이쪽에 보일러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네, 깔끔하다.
수전은, 네, 수전은 이쪽에 있어요.
네.
이쪽에 딱 워시타워 자리겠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워시타워하고 이 보일러 공간을 옆으로 분리해놔서 나중에 뭐 에이에스 내가 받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여기 한번 비춰봐 주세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보일러 배관이 여기까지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 네. 아, 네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습기 결로 곰팡이에 영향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어, 이런 다용도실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그쵸?
네. 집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대머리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 노래 준비 먼저 하시고요.
와. 아, 로맨틱하다.
와.
에, 로맨틱하다.
진짜 포근하다.
포근하다.
네.
사이즈는 상단 참조해 주시, 참고해 주시고요.
네.
창호 자체가 발코니 창으로 크게 해놔서 제가 지금 커튼을 닫아놨는데 햇빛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창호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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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광 너무 좋아요.
네.
카메라에 진짜 다 담기거든요.
요렇게 앞에 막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우와. 이렇게 뷰가 이렇게 좋아요.
네, 막힘이 전혀 없죠. 이쪽에도 또 요렇게 채광창을 놔뒀네요.
네. 네, 네, 네.
아, 이건 너무 로맨틱해. 등도 너무 이쁘고.
네, 네.
네. 이쪽에 보시면 또 메이크 공간을 따로 빼놨어요.
네.
이쪽으로. 네.
아.
엄청 크게 거울 들이는 거예요.
네.
네, 거울 들이는 거고, 서랍 공간도 되게 잘 돼 있고, 이렇게 잘 돼 있고.
네, 네. 네.
근데 스툴 하나만 가져오세요.
네.
자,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쪽 이렇게 이쁘게 아치형으로 목공시공을 해놨고요.
네, 아치형으로. 오.
드레스룸 크기가 와, 이 정도면 엄청 넓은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러네요. 짜투리, 어, 여기 공간도 놓치지 않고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그렇죠. 이쪽은 살짝 잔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이 정도면 우리 부부 사계절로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네.
아, 오랜만에 멋진 드레스룸 봤어요.
진짜요.
당연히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뭐 우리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벌었다.
벌었 또 벌었다.
네, 하마 벌었다.
하마 벌었다. 네, 하마 벌었다.
<laughs>
이쪽에 보시면 와, 와, 안방 욕실도 분위기는 어떻게 공용욕실이랑 똑같은 타일을 사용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야. 네.
아, 나 이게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세면대라고 하죠? 근데 이게 진짜, 여, 여러분, 이거 한 번만 보세요.
그렇죠.
와.
너무 고급지죠.
네.
이건 정말 백화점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거고.
네. 자, 여기는 정말 찐 리액션이 너무 나옵니다.
네. 살짝 아쉬운 게 이제 샤워기가 이쪽에 따로 되어 있는데 문이랑 공간이 이렇게 많이 멀진 않아요.
네. 아니, 가로 사이즈가 이렇게 넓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샤워하는 데는 문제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문에 좀 튈 수도 있는 게 약간 좀 조심해서 간단한 샤워 정도.
네. 네. 네.
뭐 완전히 풀로 맘먹고 하는 샤워는 아니고 간단하게 아침 바쁜 아침 시간에 할 수 있는 간단한 샤워는 충분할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거울 수납장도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네, 진짜 크다.
저는 욕실 거울이 큰 게 좋더라고요.
네.
커야 돼요.
네.
물론 구성은 동일하고요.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네, 살짝 보여주시고요.
이렇게. 네.
와, 여기는 조목조목 너무 포인트가 많은데요, 부장님?
네.
자, 이제 거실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음, 와, 거실 사이즈.
야. 진짜 초대형 거실.
네. 옵션은 말씀해드린 대로 아까 이제 삼성 시스템은 대용량으로 나와 있고요.
네. 네.
실링, 실링팬이 나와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에어컨 틀, 살짝 틀고 실링팬 돌리면 여름에 추워요.
네. 어, 방금 저를 보는 것 같았어요.
어, 좀 병, 전염병 같이 돌더라고요, 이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천장을 보시면 이게 메인, 메인등 없이 라인 조명이랑 매립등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좀 은은하게 눈 아픔 없이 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라인 조명이네요. 네. 네. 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소파를 배, 배치해놨고, 아트홀은 어디 있어?
네.
아트홀이 필요가 없죠. 왜?
네.
티비가 저쪽에 있으니까요. 예.
아!
아까 티비 돌아, 티비가 돌아가잖아요.
그러네요. 네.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포인트인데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처음 못 봤어요, 저는.
뭐예요? 네.
그냥 이거 처음 보셨죠?
네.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안으로 빌트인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색, 어, 아.
예.
야, 여기부터 아래까지.
아래까지. 이게 공기, 여기서 이제 좋은 공기가 밖에서 바로 받아가지고 앞에 밖에 필터가 있거든요.
네. 네.
받아가지고 바로 좋은 공기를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나쁜 공기 빼고.
와, 근데 차장님, 여기 진짜 view가, 야, 이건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엄청난 view다.
음. 아. 그렇죠. 이 view는 뭐 영원하다고 그러면 거짓말이지만 뭐 우리 거주하시는 동안은 막힘 없이 잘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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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우선 집 소개는 마쳤고요.
네.
오늘 집이 분양가가 다소 낮은 편은 아니에요.
네.
하지만 이제 좀 조용히, 어, 좀 조용한 공간에서 편하게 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집 꼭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까 처음 말씀해드린 대로 우리 뭐 젊은 신혼부부들도 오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어린아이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처럼 좋은 집 저희가 또 찾아가지고 매일 저녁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